안녕하세요. 강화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화도면에 위치한 농막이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 펜션 등으로 활용도가 매우 높은 토지로 해당 부지 앞으로 마니산이 보이는 전망이어서 도심에서 지친 몸과 마음의 선물로 드리는 멋진 조망권이 확보된 곳입니다. 토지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천광역시 강화군 화도면에 위치하며 지목은 답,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토지 면적은 천백십사 제곱미터로 삼백삼십칠 평이며 매매가격은 이억 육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초지대교에서 해당 토지까지 약 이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도로에 접한 토지로 전기, 상수도, 정화조 인입이 완료된 토지입니다. 오늘 매물의 장점은요. 복토가 되어 있고요. 농막, 비닐하우스, 수도, 전기, 정화조, 온수기, 에어컨 등 별도 비용이 팔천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매도자분의 사정에 의해 평당 팔십만 원의 급매로 나왔습니다. 매매 가격은요. 평당 팔십만 원에 이억 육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인조잔디로 테라스 공간을 꾸며 놓으셔서 차 한잔 즐기실 수가 있고요. 비닐하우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냉장고, 에어컨, 바비큐 해먹을 수 있는 식탁도 있고요. 농기구 보관이 용이하며 또한 표고버섯도 재배가 가능한 활용도 높은 비닐하우스입니다. 항아리가 있어서 장도 담가 두실 수가 있고요. 테라스 공간에 테이블이 있어서 티타임하기 좋습니다. 농막 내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농막 안쪽에는 양창으로 되어 환기가 잘 되는 구조이고요. 에어컨과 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아파트에 쓰이는 좋은 창호로 시공을 해놓으셨습니다. 안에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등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복층 구조의 농막입니다. 채광에 신경 쓴 구조로 이 층에는 블라인드와 분위기 있는 간접등도 설치하셨고요. 화장실에는 대형 온수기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이것으로 화도면에 농막이 있는 토지 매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본 토지 관련 문의 언제든지 강화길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